지난 시간에 했었는데 subscript라고 subscript. Sub라는 거는 영어로 밑에, 아래 이런 뜻이고 script는 새겨놓는 거를 얘기해요. 그래서 아래 아래 첨자라고 우리말로는 번역 하고 있는데 아래쪽에다가 오른쪽 귀퉁이 아래쪽에다가 조그맣게 첨가한 글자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게 만약에 family의 첫 번째 이러면은 이 순서를 나타내서 서수다, 서수적인 표현이다. 왜냐하면 영어에서 first, second, second는 이렇게 쓰죠. third, 예. 그 다음에 뒤에부터는 예, 오른쪽 귀퉁이에다 작게 이렇게 써주면 이게 순서를 나타내는 형식이에요. 이게 onst가 아니고 first라고 읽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문자가 있고 그 오른쪽에 숫자를 조그맣게 쓰면 이거는 순서를 나타내요. 예, 예를 들어 F의 첫 번째, F의 두 번째는 이렇게 쓰죠. F가 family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subscript라고 하는데 이 숫자에 subscript가 있으면 8 subscript 2 이러면 8 밑에 2가 첨자로 되어 있는데 이건 수학적으로 어떤 뜻이냐면 8에 뭐 어떤 순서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8이란 수, 자연수 안에는 2라는 인수가 몇 번 포함되어 있느냐 이거예요. 인수예요. 얘는 인수예요. 인수. 인수라는 건 우리가 원인이 되는 수예요. 원인의 인자예요. 인수. 원인이 되는 수. 그러니까 8이라는 건 2가 몇 번 결합되어 있는가 이런 뜻인 거죠. 인수는 곱으로 결합되어 있어야 그 우리가 원인이라고 하잖아요. 6은 3과 2 결합이란 말이죠. 이 3은 6의 인수, 2도 6의 인수. 그러니까 6은 인수라는 게 3과 2가 6의 인수이기 때문에 6은 3과 2가 결합돼서 그 원인이 되어서 6이라는 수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8 subscript 2라는 거는 8 안에는 6이라는, 아니, 8 안에는 2라는 인수가 몇 번 있는가. 뭐 이 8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2 곱하기 2 곱하기 2죠. 다 소인수 분해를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자연수의 특성은 소인수 분해를 해서 그것이 소수인지 합성수이면 어떤 인수들로, 어떤 소인수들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 이 소인수. 우리 소인수 분해. 예. 이 소라는 거는 본디소, 근본이에요. 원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그 본질적인 거, 그 인수라는 건 원인이 되는 수. 그래서 8이라는 걸 우리가 소인수 분해할 때는 8은 몇 곱하기 몇? 곱하기 형태를 생각해 보는 거죠. 4 곱하기 2다. 4, 2, 8이니까 4는 또 2 곱하기 2다. 쪼개지는 거죠. 2는 더 이상 쪼개질 수가 없어요. 1 곱하기 2 외에는 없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2가 8은 3번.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따라서 8 subscript 2라는 거는 8이라는 수에는 인수 2가 몇 번 있어요? 3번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8 subscript 2는 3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거를 우리가 더 간단히 하면 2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우리 지수, 위에 있는 걸 지수라고 했어요. 지수. 이 위에 있는 걸 지수. 이 밑에 있는 거를 이제 밑이라고 그래요. 밑.
그래서 이 밑 2를 몇 번 반복했는지가 이 지수가 포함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 밑이죠. 밑을 몇 번 반복해야 이 8이라는 수가 나오는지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사실 나중에 가면은 이게 지수와 로그와 또 인수와 이런 것들이 그 표현 방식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이제 고등학교 때 좀 배울 거예요. 그래서 8 subscript 2라는 거는 8이라는 수는 2라는 인수를 몇 번? 세 번. 세 번. 이 지수라는 거는 곱하기를 몇 번 반복하는가, 그 인수를 몇 번 반복하는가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지수를 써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다른 예를 한번 연습 삼아서 처음 배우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 번 접해보는, 여러 번 좀 설명을 반복해서 하도록 할게요. 16 subscript 2라는 거는 16이라는 수에는 2라는 인수, 2가 그러니까 몇 번 반복해서 곱해졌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2라는 인수가 몇 번 들어가는지. 그러면 16을 우리가 소인수 분해합니다. 4, 4, 16이네요. 그러면 4는 2 곱하기 2고 여기도 2 곱하기 2이기 때문에 2가 4번이에요. 그래서 16이라는 수는 2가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물론 곱하기 기호를 이제 가운데 점으로 이렇게 대체를 합니다. 더 간단하게 하면 이거는 2의 4제곱이다. 위에 지수로 반복된 곱하기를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16이라는 수는 당연히 2라는 인수를 몇 번 반복해 포함하고 있죠. 2라는 인수를 4번 반복하고 있어요. 2, 4. 그래서 16 subscript 2는 4라고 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제가 계산기를 통해 가지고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5를 이제 4번 이렇게 곱했더니 이 수가 뭐가 됐냐면 67,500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67,500을 소인수분해 하려면 굉장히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이미 제가 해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67,500이라는 거. 그러면 67,500에 subscript 2를 한다. 그러면 이 의미는 뭐죠? 67,500이라는 자연수에는 2라는 인수를 몇 번 포함하고 있는가, 몇 번 반복되는가, 반복돼서 곱하는가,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2가 여기 보시면 두 번이죠. 네, 두 번. 그러면 67,500 subscript 3은 여기 보면 세 번이 반복되겠어요. 그러면 67,500 subscript 5는 5는 네 번 반복되겠어요. 이렇게 우리가 이 subscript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해했다고 가정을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죠. 우리 예전에 함수는 이제 함수 배웠죠. 이건 function이라고 했어요, 영어로. 이거를 한자로 음차를 해서 펑쇼, 상자수, 상자 함자를 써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이 function이 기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능. 그러니까 뭔가를 넣으면 그거에 맞는 정해진 그 결과를 출력해 주는 거예요. 마치 자판기 기계 같은 거라고 했었죠. 자판기에 1,000원을 넣으면 1,000원을 넣었다는 표시를 해주고 또 할 수 있는 기능들을 또 이제 뭐 예를 들면 700원짜리 음료수를 제가 클릭을 했어요. 선택을 하면 그것이 선택된 것이 반드시 출력돼야 돼요. 약속된 대로. 그리고 거스름돈을 300원을 저한테 돌려줘야 되죠. 이런 것들이 기능이에요. 제대로 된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약속된 대로 정해진 대로 값을 출력해 주는 거예요. 입력하면 출력을 해주는. 그리고 하나를 알면 다른 하나를 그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출력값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max 함수를 예전에 배웠습니다. max 함수는 함수적 표현은 어떤 함수의 이름을 써주고 괄호를 쓰고 그 안에다가 입력을 하는 거죠. 값을 넣으면 출력값이 정해진 것이 출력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3,7이다 이렇게 값을 넣어줬어요. 3과 7이라는 두 수를 구별해가지고 컴마로 이제 구별해 주는 거예요. 넣어줬어요. 그러면 max는 최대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7을 통해 산출해주면 되겠어요. 출력해주면 되겠어요. max of 3,7은 3,7 중에서 큰 값을 출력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 두 개를 한번 결합을 해봅시다. max 함수하고 subscript를 결합해 볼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max of 둘 중에서 이제 최대값을 구하라는 4 subscript 2, 그 다음에 6 subscript 2. 그러면 어떤 값을 출력할 것인가? 두 개의 개념을 우리가 다 배웠어요. subscript이라는 개념을 배웠고 max 함수를 배웠어요. 근데 이게 결합해 보면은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수학은 늘 이래요. 이전에 하나하나 요소를 다 찾아보면은 다 의미가 있어요. 그것들이 두 개의 개념이 결합되어 있는 표현 형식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알지만 4 subscript이라는 건 4 안에는 2라는 인수가 몇 번에 두 번 있어요. 왜냐하면 4는 2 곱하기 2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6 안에는 2라는 인수가 몇 번 있죠? 6은 2 곱하기 3이죠. 2가 한 번, 2라는 인수가 한 번 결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이에요. 그러니까 4 subscript 2는 2고 6 subscript 2는 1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달리 표현하면 max 4 subscript 2는 얼마? 2, 6 subscript 2는 1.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2를 출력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max 4 subscript 2, 6 subscript 2는 값은 2를 출력해주면 되겠어요. 2를.
한 문제만 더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max 4 subscript 3, 6 subscript 3 이러면은 뭐를 출력할 수 있을까요? 이 값을 우리가 알아내면 돼요. 4 subscript 3은 4라는 수에는 인수 3이 없죠. 한 번도 없어요. 4는 2 곱하기 2이기 때문에 0번. 6 subscript 3은 6 안에는 3이라는 인수가 몇 번? 한 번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라는 거죠. max 0,1이기 때문에 1을 출력해주면 되겠어요. 사실은 뭐 이제 이 두 개의 개념이 max 함수하고, 물론 이 식에 지금 굉장히 많은 수학적 개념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일단 함수가 무엇인지, 함수적 표현이 무엇인지, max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subscript, 그 다음에 인수, 그렇죠? 이런 여러 가지 개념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 값을 출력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식을 보면은 처음에는 낯설어요. 이 무슨 말이야? 이게 하나, 4에다 밑에다 오른쪽에다가 조그맣게 쓰면 이게 무슨 의미지? 배우면 돼요. 안 배우고는 알 수가 없어요. 굉장히 인위적이기 때문에 수학자들이 정해 놓은 거지만 사실 이 표현은 다 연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의미를 우리가 해석하고 읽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으면 점점점 수식은 그런 것들이 결합돼 가지고 복잡해 보이는 것 뿐이에요. 근데 아주 단순한 것들로, 아주 기초적인 것들을 분해해서 보면은 그것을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해석할 수가 있다. 이게 언어도 다 마찬가지. 한 글자 한 글자. 뭐 예를 들면 수학 이런 말이 있으면 시옷이라는 걸 알아야 되고 우라는 걸 알아야 되죠. 그 다음에 히읗을 알아야 되고 알을 알아야 되고 기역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수라는 거를 알고 또 학이라는 걸 알고 또 합쳐져 가지고 수학이라는 새로운 개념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수를 알아요. 그렇죠? 수, 넘버, 학이라는 것도 알아요. 학, 스터디, 탐구하는 거죠. 그러면 합쳐져 수학이라는 게 새로운 개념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언어가 이런 거를 개별 개별적인 어떤 단어들이 결합돼 가지고 어절 또는 하나의 단어를 만들고 그 만들어진 단어는 또 새로운 개념들이 추가돼 가지고 이 수하고 수학은 좀 다르죠. 이런 것들을 새롭게 만들어요. 마찬가지로 수식도 수학적 개념들이 하나하나가 또 결합돼 가지고 새로운 개념들을 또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분석하고 쪼개보고 이러면 보다 쉬운 개념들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데카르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 또는 진실들, 자연현상 배후에 숨겨져 있는 많은 것들, 그것들은 사실은 아주 복잡해 보이지만 단순한 것들이 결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더 쪼개보고 생각해보고 확실하게 이해한 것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 우리가 조금 더 확실한 분명한 어떤 개념을 또 진리를 탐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수식을 보면서 아하, 하나하나의 작은 개념들 이런 것들을 분석해보고 그것들이 합쳐져가 또 새로운 개념을 만들고 그것이 표현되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걸 가지고 또 조금 더 어려운 또 복잡한 또 합성된 결합된 그런 개념들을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